이런 생각하면 좋아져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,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받는 스트레스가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 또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일이면 충분히 스트레스 받을 만한 가치가 있고 고민해도 될 필요였지만, 생각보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그때 내가 왜 힘들었지? 199번은 전부 다 기억조차 못할 거예요. 그러면 세상 살아가면서 큰 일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. 지금 내가 이번에 막 했는데 이게 이 차를 놓쳐가지고 내가 못 가가지고 당장 잘을 모르 시스템이 복귀를 해야 되고 이거에 짜증나고 또 그거 나중에 한 5년 지나면 내가 그때 학교 다닐 때 그때 복귀 시간 늦어가지고 선생님한테 한 소리, 그게 인생에서 어떤 의미가 있나요? 전혀 없어요. 그 생각하면 내가 시간이 오래 지난 후에 내 인생에서 아주 큰 일이 될 것 같다. 지금 이 이벤트가. 그런 거는 조금 더 집중하고 스트레스 받고 해도 되지만, 그게 안 좋은 일이 났을 때 그게 생각보다 살아가면서 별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면 생각보다 쉽게 잊혀지면 돼요. 저의 가장 큰 장점은 저 엄청 좋고 행복한 기억은 잘 기억하는데 저 힘든 건 엄청 빨리 까먹거든요. 아, 내가 그랬나? 그거 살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순간순간 공부하는 게 힘드시겠지만 이게 나중에 더 강한 맷집과 그런 강한 본인만의 그런 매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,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이 순간에 힘든 게 나중에 살아가면서 별거, 예를 들면 아, 수능 망쳤다. 나중에 한참 있다가 내가 원하던 뭐 의대를 가고 싶다, 뭘 하고 싶다. 그래서 내가 한 30, 40대 그를 하고 싶다. 내가 재수를 했나? 삼수했었나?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, 실은. 그래서 내가 수능 한번 망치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되 혹시나 일이 안 좋게 됐을 때는 생각보다 쉽게 풀어버리고 쉽게 잊어버리고 그런 게 삶에서 아마 많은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궁금하면 그 강남 스마일안과 한번 쳐보고, 뭐 제 이름 지금 네이버 나오는데 저도 이상하긴 한데 제가 진주에서 이렇게 게 이런 것들이 나중에 다 또 안경 쓰신 분도 많으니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뭐 그냥 이렇게 벗겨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, 너무 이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나중에 시간 지난 후에 별거 아니면 빨리 잊자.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감사합니다.